그 용형님 쑤시면은 저기 진짜 스프링클러 터지지 않을까요? 아니 밖에 연기 존나 자욱해. 터지는 거 아니야 진짜 스프링클러?
가장 일단 먼저 한우 안심 갈 겁니다. 안심 투풀 등급. 그냥 한 입에 먹어. 한 입에 그냥 쭉 먹어봐.
한 입에 들어가 다들?
벌써 재판이 열려버리네요.
아니 뭐 나랑 오늘 미누 만난다고 둘이 맞짱 뜨냐고 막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더라고.
네. 저는 그 스파링장에서 만난다고 들어가지고.
<laughs>
이제 나 고기 구울 준비 다 됐어.
예. 고기 한번 일단 고기 잠깐 볼까요?
야, 여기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색한 와중에 큰 거 오네요.
잘 왔어.
고기 25만 원어치입니다.
아 이거 25만 원어치? 와 씨.
뿌리 와사비랑
와.
뿌리 와사비랑 캐비어 오늘 갖고 왔습니다.
와, 캐비어.
약간 냉장고를 부탁해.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냉장고를 집에 캐비어 있으신가 봐요, 냉장고.
아, 아니. 그 방송에서 많이 나온. 네.
와, 지렸다.
오늘 다 고기 고명으로 올라갈 거예요.
오,
네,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오. 일하는 용형 여러분들 좀 많은 검색 부탁드립니다.
형이 지금 저희 집입니다.
와.
저기서 지금 스스로 지금 <laughs> 스스로 소고기를 지금 나 깜짝 놀랐어.
집 공개를 네.
아니 아까 전에 나가는데 숯을 이렇게 막 불 태우고 있는데 갑자기 숯 가루가 이렇게 존나 날리고 있는 거야 거실에. 어? 우와.
와, 미쳤다.
와 씨.
젓가락 없어요?
젓가락 들고 있어.
이렇게 어때요?
아, 맛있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네.
16일간의 공포의 나날을 보낸 후
실수가 있네요.
이렇게 맛있어요.
네,
아, 이렇게 맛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 이렇게 맛있다.
아, 6등 회식.
야, 맛있다 이게. 와, 이거 맛있네.
여러분들.
가장 일단 먼저 한우 안심 갈 겁니다. 안심 원풀 뭐지? 투풀 등급.
하고 후추 좀 뿌리고.
고기 큰 거 온다.
와.
와.
한우 안심.
아이고.
안심. 자, 먼저 그냥 소금만 찍어 먼저 드세요.
와.
아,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소금 살짝 찍어서 먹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와.
야, ASMR도 하시는구나.
와우, 너무 맛있는데?
너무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
이게 육즙이 좀 터지지.
네.
그리고 이건 옆에 아주 페스토, 이거 페스토거든요. 드시고 나서 드셔보세요. 오늘은 약간 오마카세 컨셉이에요. 오늘.
오.
그리고 그 페스토 한번 드신 다음에 이거 브리치즈라고 하거든요.
예.
이거 브리치즈라고 하는데 이거 구워 먹는 치즈예요.
네.
이거 한번 이거 페스토로 먹은 다음에 드셔보세요.
네.
와.
이제
오디오가 사라져버리네요. ASMR도 하시는구나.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니 이게 와, 말이 안 돼 진짜.
네.
씹으면 육즙이
이게 육즙이 튀어나오네.
자기 주장이 존나 강해.
여기까지.
아, 치즈 좋아하거든.
캐비어 시작할 겁니다. 캐비어. 잘 나올려나? 이런 캐비어. 캐비어 보여줄래?
어? 처음 봐.
아, 진짜 냉부다 냉부.
28,000원짜리니까 지금
이게 얼마짜린가요, 저거?
한 점에 지금 한 8,000원?
한 점에 28,000원?
지금 한 숟갈에 8,000원 정도.
와.
그냥 먹으면 돼요?
네, 그냥
와, 한 알에
소금 찍지 말고?
네, 지금 이거 캐비어가 좀 짭짤해요.
400원임 그거.
와,
캐비어 진짜 넉넉하게 줬다 근데.
와, 나도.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와, 진짜 맛있다.
이게 방송이구나. 아, 이게 방송이구나.
캐비어 먹으니까 좀 간은 딱 맞죠?
네, 저 처음 먹어봐요, 이런 맛. 와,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쪼가리들은 그냥 취향대로.
이렇게 말을 안 해도 되나요, 방송에서?
예.
아니, 맛평가를 해줘요 빨리.
말하지 마. 무슨 맛 평가가 이게
맛평가가 진짜 이게
캐비어가 같이 섞이면서
방장이 말을 잃었다.
그 느낌이에요. 이래서 비싸구나.
진짜.
근데 약간 너무 빨리 녹아버려서 음미할 틈도 없어요.
이래서 비싸구나.
입에서 그럼 진짜 녹는다라는 게 이런 거 아니에요?
이래서 비싸구나. 근데 고기도 이래서 비싸구나.
바로
<laughs>
돈의 맛.
돈의 맛.
네, 돈의 맛을 알아버리네.
진짜 돈의 맛.
이제 야채도 좀 먹어야지.
뭐 사과 가깝죠?
네, 진짜. 예. 이거 못해요, 못해요. 이거 양, 예, 못 봐요.
조금 이따가 드실. 이거 생와사비예요.
오, 생와사비.
이거는 이건 그냥 저거예요.
방금 가셨어요?
네, 방금 간 뿌리 와사비예요.
와.
오.
일단 야채 먼저 한 접시 드릴게요.
아유.
네.
나는 저기 용형님 야채가 제일 맛있어.
그러니까요.
아니 어떻게 하신 건지 모르겠는데 야채가 너무 맛있더라고.
진짜 좋아하는데. 진짜 비디오가 또 잠깐 빌 예정입니다.
아, 너무 맛있어요.
이거는 그냥 한번 소금 찍어서 드셔보시고요.
와, 이거.
먹어봐 빨리.
아, 네.
나 너무 맛있어?
이게 제일 솔직히 제가 제일 추천하는 부위 중 하나는 채끝입니다.
와.
채끝 등심입니다.
와. 진짜 그렇죠.
요리사가 힘들어야지. <laughs> 자기가 맛있다.
아니 근데 진짜 너무 맛있다 이거. 이게 뭐 채끝 뭐라고요?
채끝 등심.
와, 딱 씹었는데 갑자기 육즙이 내 먹었던 고기 중에 제일 많이 나와 진짜 육즙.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그리고 요거는 소금 한번 찍은 다음에
예.
아, 뭐야.
와사비를 좀 많다 싶을 정도로 한번 올려봐요. 그래도 안 매울 거예요.
와, 씨. 와.
와, 안 매워.
하나도 안 맵죠.
네. 야, 협곡의 스트레스가 그냥 싹 다 내려간 느낌이네, 진짜.
와, 토스트가 있어. 스테이크 토스트.
<laughs> 졸라 맛있겠다.
와, 뭐야?
진짜 고기를 좋아하는 사람을 위한
와, 나 이거 너무 좋아해 진짜.
고기 토스트.
고기 샌드위치.
와.
그냥 한 입에 먹어. 한 입에 그냥 쭉 먹어봐.
와.
그냥.
한입.
이게 한 입에 들어가, 다들?
이게 소스가 안에 들어간 소스가 내가 트러플 이제 트러플 오일 말고 트러플 이제 슬라이스로 만든 트러플, 네, 트러플 아이올리라고.
뭔가 이거 향이, 아, 트러플 향이 확 나네.
예.
저 진짜 저 탄수화물 중독이거든요. 탄수화물과 단백질? 맛없을 수가 없죠.
자,
잘 먹겠습니다.
나 진짜 이거 만약에 배달의 민족에서 시켜 먹을 수 있었다? 저 맨날 시켜 먹었어 진짜.
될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봅시다.
아, 고생 많으셨습니다 형님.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너무 너무 더운데 지금.
그러니까
피에스님
어이구.
에어컨 빨리 빡세게 틀어줘.
컨텐츠 협곡 재판인인데.
이제
뭐 하고 있구나 아직.
좀 쉬.
얼마나 남았?
레스토랑 왔네.
이 정도면 차 드려. 너 차 드려.
내 차? 내 차를 왜 들어?
아, 근데 여기서 더, 쉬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좀 안 들어갈 것 같아요.
스팀에도 있고. 이거 보니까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반찬 좀 많으신 것 같아. 원래 이거
네.
뭐예요 이거는?
이게 부채살이에요. 근데
와, 부채살
부채살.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부채살이 되게 저렴한 부위로 생각하잖아요.
진짜 좋아하는데.
네.
와!
투뿔에서는 부채살이 솔직히 말해서 내가 이거 마지막에 준 게 이게 맛이 제일 강해요.
예. 아, 그래요?
오.
이게 고기 중 이게 지금 투뿔 제가 많이 써봤는데 이게 맛이 제일 세요. 한번 드셔보세요. 육향이 엄청 강할 거예요. 씹는 맛도 강하고.
오. 아니, 왜 이렇게 쫀득쫀득하냐 이거?
이게 식감이 진짜 좋아요.
와, 진짜.
그리고 이게 안에 심지거든요. 이것도 좀 별미예요. 이거는 드실 분만 드실게요. 이거 좀 질겨요.
저 먹을래요.
저도 먹을래요.
질긴 거.
전 질기면 못 먹어서.
다 먹어야죠. 와, 녹는다 녹아.
되게 쫄깃하죠. 식감이.
너무 좋은데 나는?
이런 거 매장에서 너무 이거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5만? 아, 5만 원 넘네. 5만 6천 원.
100g에?
네, 아, 150g.
150g에?
거의 90 1인분에.
와!
와, 뭐야?
와, 뭐야?
이게 뭐야? 충격의 연속인데? 너무 레전드야.
소화는 미래에 내가 해줄 거야.
아,
지금의 나는 먹을 뿐.
와.
아 너무 포식하고 간다.
왜 이렇게 맛있어요?
<laughs> 된장찌개 말이 안 돼.
진짜.
아,
아니, 누누이 말하지만 용형님이 소스를 진짜 기가 막히게 만드세요.
와, 뭐야.
존나 맛있다.
챙겨 먹네 근데 새끼 잘 먹네.
뭐 두 끼만 먹을 때도 있고 한 끼만 먹을 때도 있긴 한데.
어,
나 보통 한 개밖에 안 먹어.
그러니까 챙겨 먹기 어려워서.
귀찮아.
근데 방송하다 보면 그렇게 되는 거야.
오늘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제대로 힐링.
용바!